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릭텔러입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영상을 그동안 못 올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소개할 미니피규어는 바로 포고사에서 나온 PG-8246, 이렇게 해서 아이언맨 8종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할 텐데요. 얼른 조립해보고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A few moments later.
네, 여러분 다 만들었습니다. 만들면서 느낀 바로는 포고사에서 이번엔 좀 실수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래 포고사에서는 굉장히 잘 만들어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저에게 실망을 좀 가져다 준 것 같아요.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마크 5입니다. 옆에 프린트, 팔에 있는 프린트까지 정말 잘 들어갔고, 다리를 보시면 앞, 옆, 뒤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눈을 가까이 보시면 뭔가 프린팅이 조금 아쉬운 면이 좀 있습니다. 헤드 프린팅이 약간 좀 더럽다라는, 마감이 잘 안 됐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냥 좀 싼 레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옆에 보시면 빨간색이 조금 더 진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조금 아쉬운 감이 드네요. 두 번째는 마크 6입니다. 보이시나요? 눈을 보면은 역시 꽉 채워지지 않았는데, 제가 먼저 이 포고사 제품을 산 이유는 이 마스크의 형태에 있는 이 프린팅이 굉장히 독특해서였습니다. 그 외적으로도 팔에도 프린팅이 들어가고 다리에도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 역시 또한 레드가 좀 싼 티가 나지 않았나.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브릭간에 기스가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 이런 점이 좀 아쉽네요. 원래 포고는 이렇게 더러운 느낌보다 좀 깔끔한 느낌이었는데, 앞에 보시면은 헤드 포인트 보이시죠? 이 마스크 아랫부분이 좀 깔끔하게 칠해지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세 번째는 마크 17입니다. 보이시나요? 이번에는 눈이 아예 색이 칠해져 있지가 않네요. 아크 원자로도 약간 아예 하얀색으로 돼 있어서 뭔가 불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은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리 옆면과 뒷면까지 잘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칭찬할 만하네요. 네 번째는 마크 30입니다. 보이시나요? 이 헤드에 보면은 기스 이런 게 보이시죠? 정말 깔끔하지 않는 그런 거 빼고는 정말 프린팅, 옆면, 뒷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신다면 헤드를 바꿔볼 수도 있을 텐데, 헤드에 이렇게 11자 모형으로 들어간 프린트 문양은 이 포고사밖에 없더라고요. 뭔가 대체할 만한 대체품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아쉽습니다. 이 블루는 일반 블루가 아닌 뭔가 색 빠진 하늘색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마크 39입니다.
원래 기존에 있는 마크 39는 여기 파란색 아크 원자로도 보이고 뒤에 엔진 부스터가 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단순한 하얀색이네요. 게다가 중요한 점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팔의 옆면과 다리 옆면에 프린팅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분명 포고사에서 표지를 낼 때는 옆면에 프린팅이 들어간 걸로 나와 있는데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이런 부분 좀 많이 아쉽습니다. 다음은 마크 41입니다. 본즈라고도 하죠. 보이시나요? 옆에 오른팔이 누락입니다. <laughs> 이런 부분 굉장히 아쉬운데, 포고사에서 일을 좀 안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기계 정비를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브릭이 약간 금도 같습니다. 심지어. 이런 면이 좀 아쉽네요. 다음 마크 42입니다. 42도 옆면에 프린팅이 없어요. 분명 포고 이번에 포스터지에는 옆면까지 프린팅이 있는데, 그런 점이 좀 많이 아쉬워요. 다음 마크 46입니다. 이번에도 헤드에 보면 이렇게 좀 얼룩덜룩한 더러운 듯한 느낌이 들죠? 포고사에서 이번에, 이것도 옆면에 프린팅이 안 들어갔네요. 분명히 포스터에는 옆면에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총 8종을 봤는데, 뭔가 되게 이번에 아쉬운 느낌이 드는 미니피규어들이었습니다. 포고사에서는 원래 미니피규어를 잘 만든다고 되어 있는데 이번 아이언맨 미니피규어는 좀 급하게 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께서 아이언맨을 구매하시면은 벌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이런 이펙트 벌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꾸며줘서 아이언맨이 뭔가 이렇게 발사를 하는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는데, 이런 느낌이 좋기는 하지만은 뭔가 프린팅에 좀 더 충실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지금 봐도 다시 아쉽네요. 여러분들이 만약 구매하게 된다면 저는 약간 구매하기 전에 좀 고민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구매하지 마시고 저희 컴플레인이 받아들여져서 좀 고쳐진 다음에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 브릭텔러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브릭텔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